코로나십구 대학들은 강의를 전면 비대면으로 전환했다. 이런 수업 방식이 일 년째 지속되고 있다. 이제 이런 수업 방식에도 익숙해졌다. 대면일 때보다 좀 더 지루하긴 하지만. 자, 오늘도 한번 수업을 들어볼까? 어? 저 사람은 뭐야? 마이크 켜져 있는 거 모르는 거야?
So you don't cry for me. 세월 지나도 난 변하지 않아. 이 밤 지나면 이젠 안녕. 영원히.
저기요, 마이크 켜져 있어요. 하, 오늘도 역시 빌런 출연이다. 비대면 수업이 시작되고 여러 유형의 빌런들이 수업에 등장하기 시작했다.
자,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카메라 켜주세요.
수업이 시작했다. 수업을 들어볼... 어? 이 사람은 뭐지? 시선 강탈형 빌런은 특정한 컨셉으로 학우들의 이목을 자신에게 집중시키는 빌런이다. 보통 관심을 기꺼워하는 사람들이 이러한 빌런으로 진화하곤 한다. 시선 강탈형 빌런들은 학우들의 집중을 깨뜨리곤 한다. 그러나 이 정도는 귀엽게 봐줄 수준이다. 어? 채팅이 왔네? 광역 채팅 빌런. 광역 채팅 빌런들은 디엠 보낼 내용을 실수로 전체 보내게 하는 녀석들이다. 이들은 뜬금없이 공개 채팅을 보내 수업 흐름을 깨곤 한다.
이것은 그런 의미가 있지요. 잠깐, 질문인가? 김치찌, 학생 수업에 집중해 주세요.
이런 식으로 말이다. 그리고 오늘도 역시나 한시방향 디그다물이 출몰. 디그다 빌런들은 캠 켜기가 필수인 수업에서 대거 출몰하는데 캠 각도를 조절해서 절묘하게 이마만 보이도록 한다. 가끔 반 이상이 야생의 디그다이기도 할 만큼 아주 흔한 유형이다. 디그다 빌런 중 일부는 미식가 빌런으로 진화한다.
와, 저 사람 라면 먹네. 이제 다들 수업 열심히 듣고 있겠지?
어이쿠, 아니네. 내 착각이었네.
와, 이 사람 백 퍼센트 뭐 다른 거 보고 있네. 수업이 길어질수록 공허한 눈동자 빌런들은 대거 출현한다.
이들은 눈동자에 생기를 잃어갈 때쯤 줌 화면을 살짝 내리고 인터넷 창을 켠다.
이들은 보통 유튜브나 넷플릭스를 본다. 괜찮은 영상을 찾으면 이들의 눈동자는 생기를 되찾는다.
짧은 웃긴 영상을 보는 것으로 시작하지만 알고리즘의 흐름에 정신을 맡기다 보면 어느새 공포영화까지 보게 된다.
심한 경우 이들은 게임을 하기도 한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아! 아! 아.
와, 이 강의 레전드다, 진짜. 드랍 각인데? 순 이상한 사람들밖에 없어.
보통 이런 말을 하면 끝판왕이 등장하기 마련이다.
교수님, 저 질문이 있습니다.
그래요. 질문이 뭔가요?
이 수업을 듣고 있는 한 분께 질문이 있습니다. 예전부터 네 마음이 궁금했어. 이제 대답해 줄래?
결국 공개고백 빌런까지 등장하게 되었다.
음, 여기 다 이상한 사람밖에 없네. 응, 채팅이 왔어. 난 못 들었는데? 아, 설마. 저기요, 마이크 켜져 있어요. 아니, 지금까지 내가 하는 말을 다 듣고 있었던 거야?
마이크가 켜졌다는 걸 모른 채 떠드는 음소거 빌런도 있다. 그게 나다.
나 이 강의 드랍할래.
고양이 빌런, 난데없이 줌 화면에 나타나곤 한다. 별건 없고 귀엽다.